안녕하세요, 신다빈 프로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입문자 분들을 위한 이제 레슨이에요. 처음에 골프를 시작하려고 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한 내용입니다. 이번 레슨 영상부터 이제 차근차근 1화, 2화, 3화 꾸준하게 이제 입문자 분들이 풀스윙을 하실 수 있을 때까지 레슨 내용을 준비를 할 거고요. 이제 입문자 분들께서 많이 봐주시고 똑같이만 이제 연습을 해보신다고 하면 충분히 이제 즐거운 골프, 이제 이쁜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시죠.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건 7번 아이언이에요. 만약에 이제 처음 골프를 접하시는 분들은 이제 쿠, 띵팡에서 <laughs> 네, 이제 7번 아이언 연습용이라고 검색을 하면 이제 클럽이 나올 텐데요. 처음에는 비싼 거 구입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장갑 같은 경우도 내 사이즈만 알면 이제 인터넷으로 쉽게 구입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사이즈를 한번 측정해 보시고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오늘 처음 알려드릴 레슨 내용은 뭐냐면 어드레스에 대한 내용이에요. 어드레스라고 하면 뭐냐, 이제 공을 치기 전 준비 자세. 네, 내가 이제 스타트를 하기 위한 준비 자세니까 이 부분이 골프에서의 70% 이상을 차지한다고 할 정도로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 부분은 몇 번이고 몇십 번이고 항상 보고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골프에서는 두 가지 그립이 있는데요. 뭐 세 가지라고도 하기도 해요. 근데 이제 흔히 잡는 두 가지 그립의 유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interlocking이라고 해서 이렇게 그립, 새끼손가락을 끼는 그립이 있고요. 두 번째는 오버래핑 해서 오른쪽 새끼손가락을 이렇게 왼쪽 손에 얹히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사실 interlocking을 잡고 저한테 배우시는 회원님들께도 interlocking을 조금 알려드리긴 해요. 이게 처음에는 손가락이 좀 아파서 거부하시는 분들도 좀 있긴 한데, 제가 볼 때는 특히 여성분들이라고 하면 interlocking을 좀 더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제 그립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왼손 그립 먼저 잡는 걸 알려드릴게요. 왼손 이 생명선과 이 왼쪽 첫 번째 마디, 여기 첫 번째 마디를 이렇게 왼쪽 손을 그립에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잡아주면 감싸듯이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딱 이 왼쪽 손을 잡았었을 때 이 로고 있죠. 이 로고가 내 눈에 딱 보이면 돼요. 근데 이걸 보고자 막 이렇게 하실 필요는 절대 없고, 정면에서 이렇게 바라봤었을 때 왼쪽 손이 이 로고가 보이게끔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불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만지작 만지작 몇 번 이렇게 하세요. 네, 이렇게 해주시면 딱 이런 모양이 나오고, 여기 손과 손 사이를 보면 이 오른쪽 어깨를 향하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아주 좋은 그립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손인데요. 오른손을 처음에 잡으면 막 이렇게 덮어 잡는다고 해서 이렇게 덮어 잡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한데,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옆에 첫 번째 마디에서 여기 손 사이 정도로 옆으로 이렇게 잡아줍니다. 이렇게 밑으로 잡거나 위로 잡거나 하지 마시고 옆으로 그립을 잡아줍니다. 네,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이 영상을 보면서 몇 번 해보세요. 네, 왼쪽 손은 이렇게 로고가 보이게 잡아주고, 이때 중요한 건 헤드 모양인데요. 헤드 모양이 이렇게 닫혀 있다거나 열려 있거나 하지 않게 여기 그립 로고대로 이렇게 놔주시면 똑바로 잡으신 거거든요. 자, 그 다음은 오른쪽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몇 번을 반복을 하다 보면 그립은 충분히 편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는 7번 아이언 기준은 이제 발을 모으고 양쪽 발을 어깨 넓이 정도보다 살짝 넓게 벌려주세요. 네, 양쪽을 똑같이 벌리면 공은 내 몸 가운데에 있어요. 근데 이 가운데가 어느 정도인지 예측이 안 오죠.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내 배꼽 앞에 공을 놓는다고 생각을 하고 어드레스를 발을 넓혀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립을 잡아줍니다. 잡아주고, 그리고 이제 어드레스를 할 때 처음에 이렇게 서서 앞으로 상체만 살짝 이렇게 숙여줘요. 숙여주고 무릎을 살짝 구부려줍니다. 이게 딱 올바른 어드레스예요. 그리고 이 뼈, 등뼈 어딘가에 살짝 힘을 주세요. 너무 이렇게 막 다 피려고 하지 말고 살짝만 힘을 주세요. 그리고 내 팔이 이렇게 늘어져서 어깨 밑으로 떨어졌으면 오케이. 근데 만약에 이렇게 해서 옆으로 간다? 아니에요. 그렇다고 막 이렇게 어깨 밖으로? 이것도 아니에요. 딱 세우고 살짝 숙여주고 무릎 살짝 구부러주면 힘을 빼면 이렇게 어깨 밑으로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하면 잘 선 거예요. 어드레스는 이렇게 서주시면 됩니다. 그럼 자, 이제 처음부터 해볼게요. 왼쪽 손을 앞으로 먼저 잡아주고 로고가 보인다. 오케이. 자, 오른손 옆으로 들어와서 이 새끼손가락과 요 사이에 왼쪽 검지손가락, 오른쪽 새끼손가락 사이에 껴주세요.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립은 이렇게 하면 끝났고, 그 다음은 발을 좁혀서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벌려줍니다. 근데 공 위치가 만약에 이렇게 돼 있다. 이거 아니죠. 그러면 공을 다시 내 배꼽에 있는지 체크를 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어드레스 끝! 1단계. 네, 이게 총 1단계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반복적으로 일단 그립을 잡는 것부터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게 조금 익숙하다 하면 그 다음이 뭐냐면 익숙하다 하면 이 삼각형을 유지해서 똑, 딱, 똑, 딱. 근데 이거 할 때도 중요한 게 뭐냐?
손목을 쓰지 않는 거예요. 이 구간에서는 손목을 쓰지 않을 거예요. 양쪽 어깨, 손, 헤드가 같이 똑같이 이렇게 왔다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다리는 처음부터 이렇게 움직이시면 안 돼요. 네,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고 다리는 고정, 상체만 조금 이렇게 제자리에서 돌아준다는 느낌으로 왔다 갔다. 네, 이거 할 때 일어나거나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레슨은 딱 여기까지. 이것만 해봐도 충분히 첫 골프 치고는 첫 단계가 되게 재밌고 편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혼자 가서 괜히 막 이제 막 자세 공 맞춰보겠다고 하지 마시고 요렇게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걸 단계별로 하다 보면 충분히 이쁜 스윙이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입문자분들 화이팅! 네, 제가 오늘 입문자분들을 위한 레슨 영상 첫 단계인 어드레스에 대해서 레슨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 너무 처음부터 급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제 영상을 보면서 하나부터 차근차근 하다 보면 진짜로 원하는 스윙, 이제 뭐 저 같은 스윙, 네, 제가 좋지는 않지만 네, 저와 비슷한 스윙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오늘 레슨 영상이 이제 충분히 유익한 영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